재활용되지 않는 쓰레기가 재활용품에 섞여서 많이 배출되는 것은 오히려 선별하거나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재활용품은 속을 비춰줘야 되고요. 일반 쓰레기는 나의 사생활이 담겨 있기 때문에 속을 감춰줘야 돼요. 네, 자원순환사회경제연구소 홍수열 소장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건설 쓰레기 발생량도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고 있고요. 사업장 폐기물의 발생량도 증가하고 있고요. 우리 가정에서 배출되는 생활 쓰레기도 증가를 하고 있어요. 계속적인 경제 성장에 따른 결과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품을 소비를 하면 이제 쓰레기로 배출이 되잖아요. 쓰레기로 배출된 것을 땅에 묻는 것을 매립이라고 하는 것이고, 태워서 날려보내는 것을 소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매립이나 소각을 하지 말고 다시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원으로 활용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재활용인 것이죠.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땅에 묻거나 소각해야 될 쓰레기와 다시 이용할 수 있는 쓰레기는 서로 구분을 해서 다시 이용할 수 있는 깨끗한 쓰레기는 따로 모아서 따로 배출하는 것을 우리가 분리배출이라고 하는 거죠. 일단 시장은 분리배출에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시민들이 분리배출을 하지 않으면, 분리배출하더라도 잘못해버리면 혹은 더럽게 해버리면 각 단계 단계에서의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재활용되지 않는 쓰레기가 재활용품에 섞여서 많이 배출되는 것은 오히려 선별하거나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배출하기 이전에 정확하게 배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품목별로 대표적인 것들을 보면 일단 종이류 같은 경우에는 양면이 비닐 코팅된 종이는 재활용이 안 됩니다. 쓰레기로 버려야 되고요. 종이 호일 재활용이 안 되는 겁니다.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멜라민 식기들 재활용이 안 되고요. 부피가 작은 플라스틱은 쓰레기로 배출을 하셔야 되고요. 재택치료가 많아지면서 가정에서 주사기 배출량이 지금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데요. 절대 분리배출하시면 안 됩니다. 수거하는 과정, 선별하는 과정에서 찔리는 사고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재활용품은 속을 비춰줘야 되고요. 일반 쓰레기는 나의 사생활이 담겨 있기 때문에 속을 감춰줘야 돼요. 이렇게 일단 구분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은 구체적인 우리의 소비 행위가 바뀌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쓰레기를 배출하는 습관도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청주시에서는 또 마침 이 시민들의 인식 전환과 실천들을 잘 할 수 있는 또 이런 어플들을 마련을 해줬잖아요.
재활용품 분리배출 품목의 기준들을 제공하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버릴시간 어플을 이용해서 분리배출해도 되는 품목과 그렇지 않은 품목들을 좀 정확하게 구분하셔서 정확하게 분리배출해 주시는 것이 재활용 도시 청주로 가는데 시민들이 일조해 주시는 거죠.